네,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로 은퇴하기 아트라온 TV입니다. 네, 오늘은 테슬라 및 미국주식 장기투자자라면 꼭 가져야 할 마인드라는 주제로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테슬라 주가가 잘 오르고 있는데요. 예, 이 상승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신이 아닌 이상 알 수가 없는 영역이죠. 어떤 전문가가 무조건 계속 단기적으로 상승합니다, 이런 말은 믿기 어려운 것입니다. 만약에 향후 5년 내로는 무조건 상승합니다, 이거는 믿을 수 있겠죠. 테슬라의 공장도 2개가 증설이 되고 자동차 판매가 당연히 늘어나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5년, 10년 가져가면 당연히 어느 정도 큰 상승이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당장 지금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실적 발표 전까지 오를 것이다, 아니면 실적 발표하고 난 다음에도 공장 가동이라는 베를린과 그다음에 텍사스 기가 오스틴이죠. 이 두 개 공장이 빠르면 이제 11월 달 다음 달부터 이제 가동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로 인해서 계속 오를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주가는 모르는 것입니다. 그게 가동을 했는데 갑자기 뉴스에서 너무 근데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 단기적으로는 테슬라 수익성에 악화가 될 것이다, 이런 뉴스들이 나올 수도 있겠죠. 새로운 공장을 가동한다는 거는 이제 비용이 추가적으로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모든 공장들은 초기에 감가상각이라고 하죠. 감가상각 비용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수익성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겠죠. 이 테슬라 차트, 월봉 차트를 먼저 한번 봐보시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이 정도 기간에서는 좀 횡보하는 느낌 보이시죠? 지금 2015년부터 2019년 중반까지는 이렇게 이제 이거는 분할 후죠. 주식 분할 몇 번 했었는데 어쨌든 분할 후로 보면은 75불에서 36불 사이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2019년 중반부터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죠. 주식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라고 그런 기술적 이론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한 상승은 3단계 파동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제 이게 월봉 차트인데 1단계 상승이 이렇게 크게 나왔고, 이제 2단계 하락, 3단계, 상승으로 보면 두 번째겠죠. 두 번째 상승, 또 하락, 세 번째 상승, 이렇게 이런 곡선을 그리고 대부분 주가가 이제 떨어진다고 하더라, 이런 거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근데 하지만 이제 테슬라는 전기차는 이제 막 시작한 거고, 그리고 FSD라는 이제 AI 소프트웨어적인 이런 기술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는 우상향하는 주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가격대에서 이런 가격이 한 번 더 오지 말라는 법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전에 이제 써놓은 블로그 글을 참고하면서 오늘 테슬라 또는 미국 주식, 미국 성장주 장기 투자자라면 꼭 가져야 할 마인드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블로그에 보시면은 6월 18일에 쓴 글이 있습니다. 인고의 세월은 길고 수확의 시간을 짧다. <laughs> 네, 제 혀도 좀 짧네요. 하여튼 이런 글이 있었는데, 이때는 이제 테슬라 주가가 600불대 정도를 보였습니다. 600불 초반. 지금 생각해보면 이때 많이 샀었으면 좋았겠죠. 어쨌든 <laughs> 600불대에서 그때는 이제 잘 지지를 받고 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6월 이제 중순에 이제 6월이 잘 오르지 못했는데 6월 말로 갈수록은 제가 테슬라 주가 잘 오를 것이다 얘기했었는데, 그때도 이제 6월 말에는 이제 주가 상승으로 마감을 했었죠. 어쨌든 5월달, 6월달 힘든 시기에 제가 이제 제 블로그 구독자님들한테 힘을 내시라고 여러 개의 글을 썼는데, 성장주 장기 투자에 꼭 필요한 마인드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인고의 세월은 길고 수확의 시간은 짧다. 네, 이거 주식 투자는요, 농사랑 비슷합니다. 일단은 작물을 선택을 해야겠죠. 농사를 지으려면 작물을 선택하는 것. 그러면은 이번 봄에 파종을 하는데 이번 가을에는 정말 수익성이 높은 작물이 무엇일까 연구를 해야겠죠. 미래 트렌드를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니즈가 많고 앞으로 커질 그런 앞으로 수요가 많을 그런 작물을 선택을 해야겠죠. 그게 바로 이제 종목 선택이 되는 것이겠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테슬라를 선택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어떻습니까? 이제 토지를 가꾸고 씨앗을 심고 퇴비도 듬뿍 줘야겠다. 이건 이제 관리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심어놓기만 하면 어떻습니까? 이게 잘 자라겠나요? 아니죠. 인위적인 뭔가 행동이 들어가야겠죠. 비닐하우스를 만들어준다든지, 토지도 퇴비를 많이 줘야 된다든지, 그런 게 이제 주식 투자로 치면은 이런 거죠. 이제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종목이, 이 기업이 잘 되고 있는지, 사업이 기술이 잘 발전하고 있는지, 경쟁자는 어떤지 이런 것들 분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요즘 같은 세상에 이제 많은 유튜브와 이제 블로거들이 이제 좋은 분석들을 많이 올려주죠. 그런 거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되고요. 이제 자금 확보는 당연히 이제 자금이 있어야지 이제 종목을 또 잘 가꿀 수 있겠죠. 그 종목, 그러니까 그 종목과 그 작물에 대해서 가만히 놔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물을 주듯이 저희 이제 물타기라고도 하죠. 그렇게 해서 자금 확보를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다음에 리스크 대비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병충해나 자연재해가 오면은 이제 한 방에 망할 수가 있겠죠. 자기가 심어놓은 작물들이 다 죽어버릴 수도 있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주식 투자죠. 본인께서 이제 코로나 환경이라든지 또 다른 금융위기 이런 것들이 오면은 잘 버틸 수 있는 체력이 있는지, 그런 상황이 오면은 자기가 많은 현금을 동원할 수 있는지 잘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그런 상황이 왔을 때 마인드적으로나 아니면 현금적으로 이게 준비가 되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어제는 이제 미국 주식 투자할 때 세 가지는 꼭 공부하셔라. 어떤 주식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실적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보시고, 나는 이 종목에 대해서 이러한 투자 포인트로 접근했다. 이 투자 포인트를 보면은 향후 10년은 성장할 수 있는 산업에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다. 이런 것들이 명확해야지 자기 투자 마인드가 흔들리지 않는다고 했죠. 이렇게 이제 리스크, 그러니까 코로나 상황이나 이제 금융위기가 오면 그런 상황을 자기가 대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강력한 테슬라까지죠. <laughs> 그런 분들처럼 그런 강력한 마인드가 있어야지 어떠한 이런 상황에서도 마인드적으로 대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도 좀 누구든지 힘든 법입니다. 이렇게 큰 위기가 왔을 때는. 그러면은 웃으면서 그 위기를 맞이할 수 있는 현금 동원력이 필요하겠죠. 어쨌든 제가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요, 바로 이 차트입니다. 네, 한번 크게 한 번만 더 볼까요? 이 정도가 좋겠네요. 네, 테슬라 이제 장기 주가 이제 흐름입니다. 이게 이제 테슬라가 2014년 이후부터 이제 분석을 한 것이죠. 2014년 2월에서 2019년 12월까지는 5년 10개월간 이렇게 횡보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54불을 가운데 선으로 해서 자, 이제 1차 이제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겠죠. 36불에서 54불. 그 다음에 이제 2차 박스권으로 올라섰는데 어떻습니까? 2019년에 이제 이렇게 많이 떨어져 버렸죠. 이때가 가장 아마 테슬라 장기 투자자들한테 가장 힘든 시기였지 않나 싶습니다. 2019년 이제 중반까지 큰 하락이 있었는데 이때 이제 버티지 못하신 분들은 요것을 못 먹는 것이죠. 이렇게 20개월간 25배 상승하는 흐름을. <laughs> 네.
이 부분에서 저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네, 만약에 테슬라라는 종목을 많이 들고 있는 뭐 메이저 세력들이 있겠죠. 어떤 뭐 펀드라든지 큰 자산을 운용하는 그런 조직이라든지 개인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봤을 때 이분들은 뭐 어떻겠습니까? 더 큰 이 주식이 당연히 크게 오를 주식이라는 거 알고 있었겠죠. 기업을 잘 분석을 했을 거니까. 근데 이제 더 큰 수익을 올리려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예. 어떤 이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로부터 좀 주식을 뺏어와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주식 수는 정해져 있는 겁니다. 뭐 유상증, 증자를 하지 않는 이상. 그러면 그 주식을 뺏어오려면 이런 트릭을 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큰 상승이 있기 전에 이게 큰 하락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일부러. 그럼 이 밑에서 많은 주식들을 이제 가져가는 것이죠. 그래서 뭐 언론에다 안 좋은 뉴스를 퍼뜨리겠죠. 뭐 테슬라 안 좋다. 본인들은 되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더 살 것이면서 안 좋다는 뉴스를 막 퍼뜨리겠죠. 테슬라 수익성이 악화될 것이다. 적자가 지속될 것이다. 뭐 기술의 발전이 더디다. 테슬라 뭐 사망사고가 있었다. 불이 났다. 뭐 온갖 악재를 다 동원할 것입니다. 그럼 이런 하락이 있을 수 있겠죠. 하락이 있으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웃으면서 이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주식들을 많이 사서 이 상승을 다 먹으려고 하는 것이겠죠. 자, 개인 투자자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현금도 많지 않고 어떻게 언론을 조작할 수도 없습니다. 그럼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네, 기다리는 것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주식의 미래 가치를 믿고, 네, 계속해서 개미처럼 일하듯이 조금씩 조금씩 주식을 늘리면서 이 인고의 세월을 다 버텨내야 되는 것입니다. 5년 10개월간 횡보를 했는데 20개월간 25배 상승했습니다. 36불부터 네, 900불까지도 올랐죠. 이 36에서 900불까지 오른 게 이제 25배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때 샀으면은 이제 거의 뭐 2년도 안 된 기간에 인생 역전을 할 수 있었겠죠. 저는 그렇게 못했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못했고, 그래서 봤을 때 이 기간에 어떻습니까? 2014년부터 2019년 12월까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폭발했던 시기죠. 지금도 잘 오르고 있는데, 이때 만약에 이제 테슬라 주식 말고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훨씬 많이 웃을 수 있었겠죠. 테슬라 주식은 어떻습니까? 기껏해야 이제 2배 수준에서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만약 이때 샀어도, 저점에 샀어도 많이 올라봤자 2배였는데 이때 어떻습니까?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죠. 그렇기 때문에 버티기 힘든 겁니다. 자기가 테슬라 주식을 많이 들고 있었더라도 다른 분들이 이제 집값이 상승해서 막 웃고 있을 때, 네, 막 웃지를 못했겠죠. 하지만 이제 역전이 됐겠죠. 이제 집값 상승보다 훨씬 높지 않습니까? 집값이 뭐 많이 상승해야 모르겠습니다. 2015년, 14년부터 집을 사신 분이라면 많이 상승해도 한 3배, 4배 수준이겠죠. 하지만 테슬라는 이렇게 25배도 상승을 했다. 그리고 한 번 더 위기가 있었죠. 예, 코로나 시기입니다. 이때는 찬스였는데 따지고 보면 코로나 시기가 이때쯤이죠. 그래서 코로나 시기에도 3분의 1 토막이 테슬라 주가가 나게 됩니다. 한 200불대까지 올랐었는데 이게 70불대까지, 한 60불대까지 떨어졌으니까 3분의 1 토막이 난 것이죠. 그래서 이때도 버티기 힘든 시기가 있었다. 하지만 또 그걸 버텼다면 또 이렇게 큰 또 상승이 있었겠죠. 테슬라 주식을 한 75불에 샀다 하면 900불까지 올랐으니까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농사랑 똑같습니다. 농사도 수확의 시기는 하루면 끝나죠. 이렇게 짧습니다. 하지만 그 수확하기 전까지 그 작물을 관리해주고 보살펴줘야 되는 기간은 훨씬 길죠. 봄, 여름, 가을 이 3계절을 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3계절 동안 이렇게 가꾸다 보면은 그 마지막 한 계절, 하루 동안 이렇게 큰 상승이 있어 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최대한 우리는 장기 투자를 하면서 저축을 하면서 모아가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가장 필요한 마인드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미국 주식이나 테슬라 투자할 때 그 세 가지 포인트, 실적에 대해서 체크하시라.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이게 투자 포인트, 강력한 투자 포인트, 강력한 구조적 성장 요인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본인 스스로도 아, 이 정도는 성장할 것 같은데 이런 강력한 마인드를 장착하시고 환율의 흐름을 보시면서 어느 정도 비중 조절도 할 수 있겠고요. 그런 거를 통해서 5년, 10년 기다리셔야 됩니다. 지금 테슬라가 요새 최근에는 잘 오르고 있습니다. 그죠? 잘 오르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아직 자동차, 전기차죠. 전기차의 판매만 좀 많이 반영이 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직 전기차의 수요가 많고 전기차가 계속해서 잘 팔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테슬라의 두 번째 강력한 상승, 이게 강력한 상승이지 첫 번째 강력한 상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이제 두 번째 강력한 이러한 파동이 나오려면은 이제 FSD에 대한 구독이 증가한다던가 기술이 훨씬 더 발전해서 이제 확실하게 레벨 4, 레벨 5 수준으로 인정받는다던가 하는 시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또 이런 흐름이 나오지 말란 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겠습니까? 앞으로 저희가 10년은 투자한다고 했죠? 10년을 투자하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10년 동안에서 한, 모릅니다. 저희가 지금 한 8년 이상은 또 이렇게 횡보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나머지 2년 동안 이런 식으로 상승이 일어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나머지 그 8년 동안 상당히 재미가 없겠죠. 이렇게 박스권에 갇혀 있다는 건. 다른 주식이 막 솔직히 뭐 엄청나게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근데 그러한 세월을 좀 버티셔야 되는 겁니다. 그냥 저축한다고 생각하고, 제가 말씀드렸죠. 테슬라는 그래도 1년에 26%는 오를 수 있는 주식이다. 그 자동차 판매만으로도 그렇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10년으로 봤을 때 8년 넘게, 한 9년까지도 이렇게 횡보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하지만 그거를 잘 버티는 자에겐 이런 꿀이 주어진다. 이런 엄청난 수익이 주어질 수 있다. 이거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좀 올렸다고 막 그렇게 올랐다고 막 이렇게 파는 건 안 좋겠죠. 물론 자신이 급하게 급전이 필요하거나 돈이 필요하다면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최대한 이렇게 버틸 수 있다면은 좀 버텨보시고 이러한 상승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예, 버스가 지금 출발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버스 얘기하니까 좀 이상하긴 하겠지만 저는 이제 버스라고 많이 표현하는데, 이때가 이제 버스를 출발하는 시기인데, 버스가 이렇게 출발하게 되면 이렇게 코로나 시기와 같이 이런 상황이 있어도 참고 버스의 최종점까지 한번 가보자. 정점까지 가서 이렇게 하락이 있더라도 여기서 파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습니까? 여기서 파는 게 이렇게 올해 5월달 같이 폭락이 있었더라도 이때 파는 게 낫더라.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 오늘 동영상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좋은 월요일 시작입니다. 예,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인의 투자 마인드도 이렇게 제 블로그 오셔가지고 잘 보시면서 좀 한번 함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